할렐루야. 이제 함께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누시면 좋겠는데요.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사망권세 이기시고 다시 사셨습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네. 네, 이 기쁜 소식을 우리가 언제나 기쁨으로 나눌 수 있어야 하는데, 이게 부활절이 한 이 주 정도 지나니까 부활절 인사를 나눈다라는 게 또 어색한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른 주제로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을 할 정도로 저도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면 이 부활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새 생명이고 교회 자랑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능력을 실제로 누리고 사용하는 것, 또 그, 그러할 때 부활의 은혜가 우리에게 더욱더 선명해지고 새 생명의 기쁨은 더욱더 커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부활을 어떻게 하면 살아낼 수 있는지 예수님의 명령을 통해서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부활을 처음 목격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일 절에 보면 안식일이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유대 율법에는 안식일 동안에 노동과 이동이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금요일 해가 질 때부터 토요일 해가 질 때까지 이 하루 동안에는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 죽더라도 이 안식일이 딱 걸쳐지면 장례조차 치를 수 없던 것이죠. 그래서 장례를 준비하는 무덤을 찾아가는 것도 이게 모두가 다 일로 여겨졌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 여인들은 그래서 안식일이 끝나기만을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새벽이 되자마자 달려갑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의 이름은 공교롭게도 똑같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일곱 귀신이, 일곱 귀신이 들린 그 여인에게서 그 귀신을 쫓아내준 경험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있어 예수님은 무엇입니까? 누구입니까? 바로 생명의 구원자가 되셨다라는 거죠. 귀신에 억눌려 있던 자신의 삶에 새로운 삶을 허락하시는 어, 위대한 분이시다라고 그 여인에게 그렇게 심겨져 있었습니다. 또 그와 함께 있던 다른 마리아는 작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을 보필했던 여성들 중에 하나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들은 예수님을 열심히 따랐습니다. 누구보다 부족하지 않게 예수님의 죽음에까지 관여하면서 용기를 내서 그렇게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열두 사도의 열두 사도처럼 공식적인 어떤 제자의 목록에는 그 이름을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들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목격한 그 목격자가 되었다는 사실이 어, 깊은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십자가 사건 이후에 예수님이 제자들이라고 선택하셨던 그 열두 명은 다 어디 갔습니까? 어디 갔어요?
집에 갔겠죠, 그렇죠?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습니다. 어, 십자가의 여파가 자신들에게까지 미칠까봐 어, 그렇게 숨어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반면에 이 여인들은 달랐습니다. 사회적으로 주목받지 못했고 어, 그 당시에 여인들은 그들의 증언이 법정에서 효력이 없을 정도로 인정받지 못하던 그런 시대가 바로 어, 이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떤 존재들입니까? 끝까지 예수님을 지키려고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광경이 지금 펼쳐지게 되는데요. 큰 지진이 일어나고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무덤에 돌을 굴려냈습니다. 무덤을 지키던 자들이 공포에 휩싸여서 마치 죽은 자처럼 엎드려지게 되었고 천사는 여인들에게 말을 건네고 있습니다. 천사가 건네는 말이 어떻게 나와, 나와 있습니까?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는, 예수를 찾는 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복음서가 이 모든 상황을 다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여인들은 천사의 말을 따라서 무덤 안을 들여다봤겠죠. 그런데 그곳에 누가 있어야 됩니까? 원래는 예수님이 누워 계셔야 되는데 예수님이 거기 계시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무덤은 비어 있었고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다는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소식이 이 여인들의 귓가에 또 여인, 여인들의 눈으로 그것을 목격하게 된 것이죠. 이들은 사회가 주목하던 인물도 권력자도 또 어떤 지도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들을 통해서 부활의 소식을 세상에 전하게 하신 것이죠. 세상이 외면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복음의 첫 증인을 세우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낮은 자를 통해 가장 높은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의 방식인 것입니다. 여인들은 이 말을 듣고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달려갑니다. 그런데 그들이 괜찮겠습니까? 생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이 놀라운 광경을 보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물밀듯이 밀려오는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두려움이었을 것이고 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라는 큰 기쁨에 여러 가지 감정이 복합적으로 그들, 그들의 마음 가운데 밀려왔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경험하고 있는 이 놀라운 사건을 어떻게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가? 어떻게 이것을 설명할 수 있겠는가? 뭐 이런 정신을 가다듬을 틈도 없이 그들은 그냥 열심히 달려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길에 다시 한번 놀라운 일을 마주하게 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인들을 친히 만나 주신 겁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영광스러운 광채로 여자들을 만나셨습니다. 하지만 무섭거나 위협적인 모습이 결코 아니었죠. 오히려 친근하게 따뜻하게 여인들이, 여인들을 맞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말을 건네시죠. 평안하냐? 이 말 한마디에 어, 예수님이 어, 그 여인들을 위로하는 여러 가지 삶의 방식들, 또 예수님의 부활이 가져오는 모든 의미가 그 안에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십자가의 죽음은 모든 사람을 공포로 밀어넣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일은 나 또한 잘못하면 십자가의 조롱거리가 되고 나 또한 죽을 수가 있겠구나 하는 그 두려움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어, 모두가 다 예수님을 미워하고 저주하는 그런 사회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평안하냐라고 물어보실 때 그들의 마음속에 있던 불안감은 모두 다, 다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고난도 핍박도 심지어 죽음조차도 예수님 앞에서 무력해지는 것이 바로 부활이 주는 은혜인 것이죠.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우리의 평강을 지켜주시는 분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계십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의 따뜻한 인사 앞에서 그 발을 붙들어, 붙들고 경배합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죽은 자를 찾는 자들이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을 붙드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십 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이건 천사가 이전에 명, 이전에 어, 전했던 명령인데요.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것을 다시 한번 더 확인시켜 주시는 이야기로 발전이 됩니다. 여인들이 만난 천사는 결코 허상이 아니라 그것이 틀리지 않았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금 친히 보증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의 명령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여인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무서워하지 말라라는 말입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서 무덤을 찾았습니다. 무덤가는 비어 있었고 천사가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기이한 광경들이 여인들 앞에 펼쳐지게 된 것이죠. 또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예수님의 시체를 끝까지 내가 지키겠다라고 하는 건 이 로마 사회에 대해서 반역하는 행위고 이 시대의 정신을 거스르는 행위고 잘못하면 나도 죽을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복합적으로 그들에게 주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 나타나시면서 하시는 말씀, 평안하시, 평안하냐? 라고 묻는 그 말씀에 이 여인들의 마음에 두려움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평안에 대한 선포로 지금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의 첫 번째 독자였던 이 초대교회는 어, 로마 시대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여러 가지 박해와 핍박을 견뎌야 했고 여러 가지 악조건 속에서 계속해서 마음이 무너져 내렸을 겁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까? 왜 내가 이렇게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고난을 견뎌야 하는 겁니까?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살면 안 되겠습니까? 그냥 믿음 좀 버리고 세상이 요구하는 대로 그렇게 살면 안 되겠습니까? 라는 고민이, 고민을 갖고 있던 이 초대교회 시대 속에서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의 부활의 메시지는 그들의 삶을 붙잡아주는 절대적인 위로로 다가왔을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부활의 첫 번째 명령은 여전히 살아서 우리 가운데 전해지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무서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부활하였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 그러니 평안하라. 저는 이것이 예수님께서 성도에게 주시는 첫 번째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부활의 빛 아래서 두려움 대신 소망을 선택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삶의 거센 풍랑 속에서도 두려움보다 주님의 평강을 깊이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삶이 주는 두려움, 신앙을 지키는 데 따르는 여러 가지 부담들, 또 앞날을 알 수 없는 이 불확실성 앞에서 우리의 믿음은 계속해서 흔들려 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부활하신 주님이 주시는 그 평강을 우리는 붙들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흔들어 놓아도 부활의 주님의 발을 붙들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면서 부활의 실체이신 예수님 안에서 참된 확신을 갖고 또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인 것이죠. 따라서 오늘 이 땅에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다른 무엇보다 두려움을 떨쳐내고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며 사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가 두렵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고 나아가면서 우리의 두려움을 떨쳐내고 평강으로 채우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이 주신 두 번째 명령은 가서 전하라입니다. 예수님은 여인들에게 가서 형제들에게 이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듣고 곧바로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무덤을 떠나 달려갑니다. 그들의 발걸음에는 두려움도 있었고 기쁨도 있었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부활의 은혜를 가슴 속에서만 간직하고 있는 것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가만히 품고 있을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부활을 믿는 사람은 반드시 이 부활의 기쁨을 또 복음이 주는 이 소망을 가지고 움직이며 전해야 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도 이 명령은 동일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들은 그들은 박해와 핍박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세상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복음은 교회 안에만 머물러 있을 수 없는 생명의 소식이었기 때문이죠. 그들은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세상의 연약한 곳을 찾아다닙니다. 세상의 질병이 창궐하던 그때에 죽음을 무릅쓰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병들고 쓰러진 자들을 돌보려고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사랑과 희생으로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았던 그들의 모습이 황제 숭배와 여러 신화 가운데 물들어 있던 로마 사회의 정신을 기독교로 물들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이 되었던 것은 아닐까, 역사학자들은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복음을 품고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거창하고 인위적이고 뭔가 대단해야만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착각합니다. 내가 뭔가 되어야지만, 내가 뭔가 이름을 날리고 멋지게 뭔가를 해야지만 다른 사람들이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줄 것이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연예인이나 어떤 명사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려고 하죠. 그러나 진정한 부활의 힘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공한 몇 사람들의 입을 통해 나오는 그들의 자랑거리에 있지 않습니다. 내가 비록 거창한 뭔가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내가 거창한 사역자가 아닐지라도, 뭔가 이름 있고 명망이 있는 그런 사람이 안 될지라도 우리의 각자 삶의 자리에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만났던 그 예수님의 모습이 나의 삶을 통해서 흘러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사명입니다. 성도는 복음을 품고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때로는 이것이 나를 부담스럽게 만들고 또 귀찮게 할지도 모르지만 이 사명은 주께서 성도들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인 것이죠. 우리는 부활의 증인된 삶을 그저 선택의 영역으로 둘 것이 아니라 이것을 어떻게 하면 전할 수 있을지, 내 안에 심겨진 이 복음을, 부활의 복음을 어떻게 하면 증거할 수 있을지, 나의 삶으로 살아낼 수 있을지 날마다 고민하며 발버둥 쳐야 되는 것입니다. 되든 안 되든, 또 잘하든 못하든 그 일에 대한 거룩한 부담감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인 것이고, 그것을 살아내는 것이 성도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가 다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은 거기서 나를 보리라 라는 명령입니다. 예수님은 여인들에게 약속하십니다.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볼, 보게 될 것이다. 어, 유대교 전통상 어, 하나님의 임재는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예루살렘, 유대 예루살렘에서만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라고 그들은 생각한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전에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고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부활의 생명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완성하신 예수님께서는 어느 곳에나 계시며 또 어디에서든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맞이하여 주십니다. 다른 곳에서는 하나님을 절대로 만날 수 없다 하던 그 유대사회의 통념을 깨뜨리시고 예수님은 여인을, 여인들을 갈릴리로 가라라고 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도 우리 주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갈릴리라는 곳은 유대 사회에서 그렇게 주목받거나 특별한 곳이 아닙니다. 그냥 유대 사회의 주변부라는 거죠. 노동자들이 많이 살았고 외국인들이 많이 살았고 여러 가지 문화가 뒤섞일 것 같은 그런 문화가 바로 갈릴리였습니다. 예수님이 사역하신 그 갈릴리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누구를 만납니까? 예수님이 거기서 병든 자를 만나고 아픈 자를 만나고 귀신 들린 자를 만났던 그곳이 바로 갈릴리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그곳에 살아가고 있던 제자들의 일상에서 예수님은 그들을 제자로 부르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도로서 세우심을 받은 장소가 바로 갈릴리였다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다시 그 삶의 자리로 부르기 위해서 갈릴리로 가라라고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부활의 영광은 어떤 특정한 장소나 특별한 곳에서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부활의 주님은 제자들을 부르셔서 그들을 부르신 그 삶의 평범한 일상 가운데로 다시금 돌려보내고 계시는 것이죠. 교회의 역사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성전이나 어떤 특별한, 특별한 영역에서 주님을 만난 게 아니었습니다. 저마다의 삶의 자리, 일상 속에서 또 가정과 일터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며 그렇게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아왔던 겁니다. 우리는 기독교 신앙을 특별한 삶의 경험처럼 여기려고 합니다. 수많은 간증자들의 내용을 통해서 전해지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나도 저들처럼 뭔가 특별한 경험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떤 환상을 보거나 예수님이 내 귓가에 들려주시는 분명한 음성을 내가 듣거나 아니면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종교적인 체험을 내가 해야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줄 믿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혹여 계십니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간증 집회나 부흥 집회나 신유 체험 같은 것들을 통해서 어떤 특별한 신앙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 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다라는 어떤 특별함을 누리려고 자신의 신앙을 소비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인들을 갈릴리로 보내신 예수님의 마음은 거기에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살아가는 그 자리, 내가 일하고 때로는 힘들어서 눈물 흘리고 좌절하고 쓰러진 그 자리에서 또 내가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고 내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은 거기서 나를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신앙은 종교적인 어떤 특별한 체험에만 묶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와서 예배 예쁘게 잘 드리고 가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우리를 다시 어디로 돌려보내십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으로 우리를 돌려보내시고 거기서 자신을 새롭게 만나기를 바라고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특별한 순간을 바라며 종교적 열심을 다해라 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나의 일상에서 우리 주님을 만나라는 새로운 사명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성도를, 성도들에게 주신 사명은 모두가 다 똑같이 목사가 되거나 아니면 사역자가 되거나 해서 똑같은 일을 하라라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다 열두 사도의 이름을 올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주님은 우리에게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내 안에 수많은 두려움이 나를 덮칠 수 있겠지만 그 두려움을 떨쳐내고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붙잡고 내 삶에 살아 숨쉬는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그것을 살아내라 라는 주님의 명령으로 우리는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특별한 순간이나 특별한 체험이 내게 없더라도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그 말씀 그대로를 내가 믿고 내가 받은 은혜를 따라 오늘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부활의 주님께서 성도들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우리는 두려움을 이기고 복음을 품고 삶의 자리에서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어야 합니다. 부활의 첫 목격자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사람들이 아니었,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열두 제자가 예수님을 봐야 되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뭔가 이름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야 그 영향력이 세상에 널리 퍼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은 누굽니까? 바로 이름 없는 마리아라는 흔한 이름을 가진 그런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 우리와 같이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죠. 주님은 그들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특별한 사람이 되라, 너희도 사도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갈릴리로 그들을 돌려보내시며 지금 있는 삶의 자리로 돌아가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을 증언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찬가지로 평범한 우리 각자가 우리의 삶에서 부활의 증인됨을 우리가 살아갈 때 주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 부활의 능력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 보여주실 겁니다. 그것이 성도에게 주신 사명이고요. 우리는 그것을 믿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부활을 살아내려고 때로는 아둥바둥하겠지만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받아 주실 것입니다. 그 사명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